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저는 이렇게 지냈습니다. 제가 집에서 칩거하는 은둔 쓰레기 생활을 주로 하고 있긴 하지만 나름 사회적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직장인이긴 하거든요. 저에게는 부양할 가족이 있기 때문에 돈을 벌기는 해야 합니다.
You like?
그래서 제가 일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자, 출근을 완료했습니다. 이게 출근한 겁니다. 네. 저희 회사가 재택근무를 주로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출근 완료한 상태고요. 일하는 중입니다. 그래도 이쯤이 회사 일이랑 개인적인 일이 좀 겹쳐서 나름 바빴던 시기였는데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집에 처박혀서 노트북 앞에만 앉아있는 모습 위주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업무량이 많다거나 대단한 일을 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저는 손이 정말 느리고 집중력도 엄청 짧은 전형적인 일못러라서 남들이 하는 속도에 배가 걸리기 때문에 제 기준 바빴다, 일이 몰렸다 이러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저는 언제쯤 척척 멋있게 일 잘하는 어른이 될 수 있을지 아직도 매번 부족함과 자괴감을 느낍니다. 이 와중에 커피는 또 배달시켜 먹었고요.
아니, 진짜 커피 안 시킬라 했는데.
그런데 일하는데 커피는 필수잖아요.
아니, 진짜 커피 안 시킬라 했는데. 오늘 업무 양을 보니까 안 시킬 수가 없었다. 포션이라고 생각하고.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초예민충이라 뭔가 집중해야 할 때는 각 잡고 뭘 잘 못 먹습니다. 그래서 일할 때도 그냥 이렇게 두유나 아몬드유로 때우거나 삶은 계란이나 닭가슴살, 소세지 이런 간편식으로 대충 허기만 채우고 저혈당만 피하는 개쓰레기 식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또 식사 전에 인슐린도 맞아야 하니까 그 번거롭다는 핑계로 아주 게을러 터져가지고 일하는 중간중간에는 따로 초속 안 맞고 그저 기저 인슐린으로만 버틸 수 있는 걸로 해결하는데요. 네, 반성하겠습니다. 그래도 예전에는 아예 아무것도 안 먹고 넘어가는 날들도 많았는데 그나마 챙기려고 노력하는 게 이 꼴입니다. 앞으로 더 노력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일주차도 집에 박혀서 하는 제가 드디어 큰맘 먹고 어디론가 외출을 하는데요. 제가 어디를 가냐면요. 바로 키보드 밋업을 갑니다. <laughs> 아니, 제가 원래 born to be 타쿠의 피가 흘러서 뭐 하나에 꽂히면 좀 과몰입을 잘 하는데 그래서 이때 제가 커스텀 키보드에 입문한 지 한 달도 채 안 됐을 때거든요. 그래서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입문자 상태로 그런 뉴비가 덜컥 키보드 밋업에 가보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모르겠어요. 이때 약간 미쳤었나 봐요. 뭐에 홀린 듯이 밋업 신청을 하고 이제 도착을 했는데요. 특히나 이날은 제가 한동안 심각한 칩거 생활을 하다가 몇 달 만에 다수의 사람이 모인 장소에 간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떨리고 설레기도 하고 그 와중에 키보드들은 또 막 궁금하고 이런저런 복합적인 감정을 안고 밋업 장소에 왔습니다. 자, 이제 도착을 했는데 들어가자마자 너무 진짜 정말 신기했어요. 일단 이렇게 키보드들이 쫙 전시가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타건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S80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꼭 예약 중에 기간 안에 구매하시는
정말 실물로 보기 힘든 귀한 키보드들을 이렇게 한자리에서 구경하고 쳐볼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진짜 여기 있는 키보드들이랑 밋업 오신 분들이 가지고 온 것들은 최소 몇십만 원대 유명하고 막 고가의 그런 키보드들인데 저는 2만 원짜리 들고 왔거든요. 물론 무조건 비싸야 좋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네, 근데 아무튼 네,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네. 그래서 다른 분들이 막 저한테 막 키보드 가지고 온 거 있으시냐고 물어보셨는데 저 안 가지고 온 척했어요, 처음에. 근데 바로 들켰습니다. 그리고 거의 극딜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제 수많은 고인물 키보드 선배님들께서 저의 개노답으로 빌드된 키보드들을 다시 재조립해 주셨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했고요. 네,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정말 하나하나 다 알려주시고 이런 게 좋다 저런 게 좋다 추천도 진짜 많이 잘 해주시고 너무너무 친절하게 제가 물어보는 거 막 궁금했던 거 다 알려주시고 사실 분야를 막론하고 이렇게 무언가를 열정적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이해하실 텐데요. 고인물들은 뉴비를 환영합니다. 그렇게 저는 뉴비 신고식을 제대로 하고 새로운 경험을 해보고 좋은 사람도 여럿 만나고 이래저래 정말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다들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현재 시각 5시 20분.
그리고 집에 와서는 저도 키보드 스위치 윤활에 도전을 하는데요.
개 망했습니다. 저거 좀 나름 비싼 스위치거든요. 지금 망해가지고 저 진짜 우울해요. 아, 연습 좀 하고 해볼걸. <laughs> 저 진짜 제가 윤활한 거 끼워보고 소리 듣고 충격받았어요. 이렇게 스트레스 받을 때는 심신의 안정을 주는 일랑이 수혈이 필요합니다.
일랑이?
그런데 일랑이 진짜 이게 제 자식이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일랑이 천재예요.
<laughs>
보실래요? 그동안 일랑이한테 수없이 많은 먹이 퍼즐을 사다 바쳤는데 진짜 쉽게 풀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최고 난이도라는 퍼즐을 새로 사줬습니다. 이거는 인간이 풀기도 힘들겠다 싶어서 푸는데 며칠은 걸리겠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반나절도 안 돼서 다 풀었어요. 이게 우리 일랑이가 진짜 천재인지 아니면 그저 간식에 미친 식탐 고양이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천재 고양이라고 믿겠습니다. 일랑이 하버드 보낼 거예요.
일랑이 하나 빼고 다 먹었어. 어우, 잘했어. 일랑이 천재야, 천재. 일랑이 천재야. 우리 일랑이 하버드 가자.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집사님들이 계시다면 저 하겐, 트릭시, 니나오토슨 등등 거의 모든 브랜드의 모든 난이도 퍼즐을 다 써봤는데 더욱더 강력한 초고난이도의 먹이 퍼즐이 있다면 추천 부탁드립니다.
제가 쓰는 인슐린은 기저는 이렇게 트레시바, 초속 인슐린은 노보래피드 이 두 가지를 씁니다. 제가 란투스, 투제오, 휴마로그, 에피드라, 그리고 트레시바, 노보래피드 인슐린 종류는 이렇게 써본 것 같은데 트레시바랑 노보래피드 두 가지가 저한테는 제일 잘 맞았어요. 나머지들은 지속 시간이나 발효 시간이 저한테 잘 안 맞았고 속이 안 좋다거나 아니면 피부에 두드러기나 발진이 난다거나 좀 그런 식으로 부작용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돌고 돌아 정착한 게 트레시바랑 노보래피드입니다. 그리고 간혹 이 인슐린에 달린 캡이 뭐냐, 뚜껑이 뭐냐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이거는 비비캡이라고 하는 인슐린 보냉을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날씨가 더울 때나 여름철에 인슐린 온도가 올라가서 상하는 거를 방지해주는 제품이고요. 광고 아닙니다. 저희 엄마가 저 당뇨 확진 기념으로 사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저는 한 2년, 3년 전에 구매한 거라서 지금은 새로운 버전도 나와 있을 거예요. 비비캡. 그리고 바늘은 이거 노보파인 4mm를 씁니다. 저는 이게 제일 안 아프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에피드라도 있고 투제오도 있고 그런데 돌고 돌아서 이 두 가지 트레시바, 노보래피드를 쓴다는 거. 다른 분들은 무슨 종류 쓰시는지도 궁금해요. 근데 보통 이거 두 가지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저의 별거 없지만 별거 있어 보려고 노력하는 일상 잘 보셨을까요? 더 빨리, 더 자주 찾아뵙고 싶은데 아무래도 본업이 있기도 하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손이 참 느려서 마음처럼 잘 되지 않아 조금 속상합니다.
하지만 저는 요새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과 응원의 메시지에 정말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완연한 여름입니다. 모두들 더위 조심하시고 다음에 만날 때까지 저도 여러분도 몸과 마음이 조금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